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 박대표입니다. 오늘은 십정 오 구역 현황 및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현재 진행 상황을 살펴보면 칠월 십일일 날 시공사 선정 총회를 했습니다. 거기서 더 퍼스트 사업단이 선정됐고요. 대림, 지에스, 두산으로 이루어진 컨소시엄입니다. 칠월 이십팔일 십 점 오 재개발 정비사업 사업시행인가 공람 공고가 떴고요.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입니다. 공람 장소는 부평구청 도시개발과 및 조합 사무실입니다. 향후 진행을 예상해보면 빠르면 팔월, 늦어도 시월경 사업시행인가가 나올 것 같고요. 그러면 바로 감평 신청하고 구청이나 시청에서 전문기관에 의뢰를 합니다. 예전에는 감평과 분양을 동시에 진행을 했는데 지금은 감평부터 한다고 합니다. 그렇게 되면 분양은 빠르면 올해 안, 늦어도 내년 상반기는 될 것 같고요. 관리 처분은 내년 하반기 혹은 그 다음에 상반기, 그리고 이주는 십일 개월, 건설은 삼십육 개월, 그렇게 되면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혹은 이천이십육 년 정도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매매 시 유의사항 예를 보겠습니다. 먼저 매도 시 일 가구 일 주택일 경우에는 이 년 이상 보유했을 때는 비과세이므로 양도소득세가 없습니다. 하지만 일 년 미만일 땐 칠십 퍼센트, 이 년 미만일 땐 육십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내셔야 됩니다. 일 가구 이 주택일 경우에는 거기에다가 십 퍼센트 포인트 양도세가 중과되고요. 삼 주택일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 양도세가 중과됩니다. 그럼 두 번째 매수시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무주택 대출은 간석동은 육십 퍼센트, 보금자리론일 때 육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겁니다. 기본은 사십 퍼센트고요. 십정동은 육십 퍼센트, 기본은 오십 퍼센트입니다. 유주택자 대출은 처분 조건 없이 대출이 안 나옵니다. 가령 첫, 지금 현재 사는 주택을 팔고 새로운 주택으로 이사를 간다고 했을 때 그럴 때만 대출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취득세 같은 경우는 일 가구일 때는 일에서 삼 퍼센트, 저희 구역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가구는 팔 퍼센트, 삼 가구, 사 가구 법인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이제 십 점 오 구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분양 전후 상관없이 취득세, 양도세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실거주하는 일 주택자 매도 시 보유기간에 따른 양도세 관리가 중요하고요.
뭐 일 년 미만 칠십 퍼센트, 뭐 이 년 미만 육십 퍼센트, 네, 아주 중요합니다. 일 주택자가 투자용으로 빌라 이억을 살 경우에는 취득세가 천육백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. 그리고 이 주택자가 이억 빌라를 팔 경우, 요때 지금 팔 경우에는 양도차익이 일억이다 그러면 일 년 미만은 칠천 이상, 이 년 미만은 육천 이상, 이 년 이상은 이천 이상 양도세가 생길 거라 생각함, 생, 양도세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세율에다 중과가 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분양 후에는 십 점 오 구역은 입주권이므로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. 하지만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됨으로써 양도세, 취득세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단기 투자의 경우 큰 이익을 보기는 힘들 듯 합니다. 이, 삼 년 이상 장기로 갈 경우에는 종부세를 납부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충분한 이익이 실현 가능하다고 보고요. 예를 들어서 지티엑스나 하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주택 실거주를 목적으로 향후 발전 가능성을 보고 오시는 경우는 현 정부의 방향과도 맞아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매물 상담 및 접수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